어, 그래서 또 캐시 같은 경우는 주기억 장치와 중앙 어, 주기억 장치 램이죠. 어, 램과 어, 또 씨피유 사이에 있는 고속 메모리에도 고속, 빠르다는 거죠. 그 다음에 주기억 장치는 램, 우리가 일반적으로 하는 어, 롬과 램으로 구분하고 보조기억 장치는 어, 뭐 외부 기억 장치. 그다음 반도체 메모리 특징, 어, 롬과 램, 어, 또 나오네. 플래시 메모리, 어, 중간적인 특성을 가졌다. 어, 뭐 이렇게 이렇게 보니까 별거 없는데요. 음. 좋아요. 우리가 이제 오늘은 이제 메모리에 대해서 배웠습니다. 음. 메모리까지 했으면 이제 디지털 시스템의 기본적인 어떤 정말 그 <laughs> 코끼리라면 코끼리 이제 형체를 한번 몸을 한번 살살 더듬은 것 같긴 해요. 우리가 이번 시간에 있고 다음 시간부터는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디지털 논리 회로에 나오는 어, 그런 논리 게이트 시스템을 여러분들 나중에 구체적으로 설계할 수 있는 그 가장 기본 문법이 되는 게이트에 대해서 배워볼 겁니다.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우리가 한번 실시간으로 여러분들 어, 좀 우리가 계속해서 지금 코로나로 인한 개학이 뭐 그 장기화되고 있기 때문에 아, 여러분들과 한번 소통을 좀 해보고 싶어서 어, 한번 선생님이 실시간 수업을 할 거거든요. 그래서 우리가 선생님이 다시 한번 공지하겠지만 수업 시간에 나와서 한번 우리가 온라인 상으로 실시간으로 한번 만나서 수업을 해봅시다. 어. 오늘 뭐 잘 이해 안 되는 것들 언제나 질문 환영하고 다음 시간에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